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하죠. 전화 주셨으니까.
아, 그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여하튼 감사합니다.
아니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저기 밝으시긴 한데 어, 삼 년 전부터 올까지가 인간하고 금전돌이 좀 힘들으라 그러네요.
네. 내년, 작년부터요?
예, 예.
네,
어, 그래서 뭔가를 또 바꿔보시려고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어, 뭔가를 바꾸려고도 마음 먹는데 내 맘대로 되지는 않고, 금전도 또 속을 새기고 인간도 좀 속색이라는 수다 그랬어요.
예,
언니도 놀고 먹을 사주는 아니라 언니가 움직이라는 사주다 그랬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남자 아닌 남자 사주로 가져서 내가 움직여 돈도 되고, 돈을 못 벌었다고는 못하지만은, 아, 돈이 삼, 사 년 전부터 조금씩 나가면서 내가 좀 손해를 보라는 수예요.
네, 네.
어, 그래서 언니가 좀 답답하시겠어요.
<laughs> 네.
<laughs> 뭘 하시려고 마음 먹었나요?
아, 제가 지금 여지까지 남의 집 살이를 했는데, 예, 노래방에서 실장을 했었는데요.
네네. 네.
이제 몸도 힘들고 또 여기서 이제 너무 좀 뭔가 염증을 느꼈다 그럴까요?
음, 음, 그렇지, 이제.
네네, 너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제 이달 말에 간둬요.
예. 어, 어. 음, 음, 음.
예, 여기서 얼추 두 달, 이 년 반 이상을 했는데 관두고 지금 제가 내년에 좀 몇 달 쉬었다가 내년쯤에 제 거를 좀 뭘 좀 조그맣게 하고 싶은데, 예, 그 제 운이,
네. 네. 아, 어떤 걸 하시려고요? 제가 봤을 때는 언니가, 어, 뭔가를 시작해도 또, 어, 조그맣게, 말은 조그맣게인데, 언니가 이게 뭐라 그럴까?
네.
이게 욕심이 강한 사주예요. 어? 샘도 많고, 남한테 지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선생님, 근데 그게 샘처럼, 그 맘처럼 안 돼요, 인생이 보니까.
맞아요. 근데 언니가 그게 내 욕심만큼 되진 않잖아요.
네네.
음, 언니가 왜 그러냐면 언니도 열심히 산다고 살았지만 금전은 모여지지 않고 내 맘대로 되지 않았잖아요.
네네, 여자 그랬죠.
음, 그러니까 그리고 언니가 남편의 덕에 많은 사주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남편이 있던 있으면 그냥 있나 보다, 없으면 없나 보다 이러고 살아야 되잖아요 지금.
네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새롭게 시작해서 앞으로는 그래도 언니 얼굴에 관상사주로 봤을 때는 금전운도 있고, 어, 손에 부지런한 복이 있다 그랬어요.
<laughs> 네, 네, 네네.
어, 그래서 여태까지 한 것 뒤에서는 언니가 돈은 없지만 앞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 내년, 아, 제가 이제 앞으로는 괜찮을까요? 선생님, 제가 내년에 육십이에요.
네, 예, 괜찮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앞으로는 괜찮다 그랬거든요.
네네.
왜냐면 올해는 원래 올해 뭔가가 이동하면서 올해 뭔가를 문서를 잡아야 되는 이렇게 수로 보이거든요.
어, 올해요?
네, 올해 늦가을이라도 내가 봤을 때는 뭔가를 잡을 것 같아.
아,
우연히 들어오는 게 있고, 아니면은 내가 내 앞으로 뭔가를 사든지 집을 이동하든지 이런 수가 보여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아, 저는 지금 <laughs> 가게는 내년에 이제 밥벌이로 하는 거고, 그 시월 달쯤에는 제가 그냥, 그냥, 그냥 청약 같은 거 한번 넣어보려고 그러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집 이동하려고 내가 마음을 먹는 게 있다 그래. 그러니까 내가 그래 집을 사든지 땅을 사든지 그런 걸 살라고 내가 마음을 먹고 있다 그러는 거예요.
예.
저, 그런 것도 지금 그런 축에 끼잖아요, 지금.
선생님, 제가 돈 있어서 사는 게 아니라 그거에서 팔아먹는 거예요. 조금 이무 먹고.
어떻게든가 나한테 들어와서 팔더라도 그게 나한테 문이, 문서가 있어야 들어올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렇죠.
어, 어. 그러니까 초년고생은 많이 하라 그러고 머리는 나쁘지 않지만은 그래도 또 시집 와서도 내 고생을 많이 하고 남편은 그냥 남편대로 난 나대로.
예.
왜 그냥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못 사는 사주니까.
아,
어?
네네, 맞아요.
그래서 원래는 언니를 이렇게 봤을 때는 원래는 내 집도 지니고 살으란 사주인데 한 번을 까먹었다 다시 왔다 이래야 되는 사주다 그랬어요.
예, 예, 그랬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이제 내년 후년 가면 또 내 거를 잡을 일이 있고 돈도 늘려갈 일이 있다.
네,
근데 몸을 조심하라는 수다 그랬어. 하체로 허리로 무릎으로 자궁으로 조심하라 그래.
예.
내가 봤을 때는.
아, 자궁도요?
예, 예, 예.
아,
언니가 지금 무릎도 많이 안 좋고 허리도 많이 안 좋아요.
예, 허리는 조금 좀, 조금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좀, 예, 그게 좀 심해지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
어깨도 아프고.
그지? 내 걸 하려면 내가 튼튼해야지. 안 그래요?
네네, 예.
어, 성격은 활달하고 좋고 얼굴이 남들을 봤을 때는 금전이 없어 보이진 않고 돈은 떨어지진 않는 수다 그랬어요. <laughs>
<laughs> 얼굴만 봐서는 뭐, 집 몇 채 있는 사람처럼 보인대요.
맞아요. 근데 언니가 <laughs> 얼굴만큼은 가진 게 없다는 얘기지.
아, 예, 맞습니다. 그게 맹점이에요.
네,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내년에 시작할 땐 원래는 난 내년에 시작하라고 그러고 싶진 않아요.
아, 그래요?
올해는 그냥 그 청약을 벗어서 그거나 당첨돼서 그걸 엎어치기 한다면 그렇게 하시고, 내가 봤을 땐 내년보다는 후년이 좋을 것 같은데 내년에는 꼭
네네. 후년까지는 너무 길어서 <laughs>
내년 가을 정도라. 왜 그러냐면 내가 봤을 때 내년에 잘못하면 언니가 돈을 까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요.
가게 열어놓고서요. 그걸로 인해서요?
음.
아, 그럼 내년에, 네?
이게 조심해서 잘, 잘 내야 될 것 같아. 가게를 잘 내야 될 것 같다고.
예, 그래서 이렇게 하기 전에는 왜 제가 이게 어렵사리 진짜 이래서 모은 작은 돈인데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는 소리예요. 맞아요. 내가 지금 그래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예, 네, 그래서 그냥,
잘 저기 하고 이 다음에 가게를 할 때 언니가 이런 걸 믿고 사셔야 되는 사람이고 많이 빌어야 되는 사람이니까 어디 가서 조언을 잘 받으시고 달에 좋은 달에 얻으세요.
네, 네, 네. 그거를 좀 다른 선생님 같으신 분들한테 좀 상의를 드리고,
예, 예, 예. 상의를 하고 해서. 예.
예, 그게 낫잖아요.
왜 그러냐면 있는 거 까먹을 수는 없잖아. 이제 돈 벌기 더 힘들잖아.
아, 까먹으면 안 되죠.
어.
근데 선생님, 저는, 저는 제 사주에 어떤, 어떤 게 저기 맞을까요?
언니는 어떻게 보면, 네, 네.
저도 뭐 맨날부터 무슨 매 물장수 뭐 이런 <laughs> 얘기만 나와서.
음, 언니 같은 경우에 물장사, 근데 언니는 약간 한량기가 있어요.
<laughs> 물장사가 맞다. 저요?
예, 예.
예, 예.
한량기가 있어서 노래방 같은 것도 잘 맞을 수도 있어요. 잘만 얻으면.
아우, 근데 제가 노래방에서 이 년 반을 일했지만 이게 좀 생각보다 굉장히 신경이 엄청 쓰이고, 예,
맞아요. 예, 예. 근데 언니가 편하게 그 나이에 할 수 있는 거는 그런 거나, 이제 뭐 제가 봤을 때는 언니가 사교성은 좋고 저는 좋은데 언니는 남의 집 가서 일을 하면 손님은 많은데 내 일을 하면 손님이 없더라고.
네.
그 전에 보니까.
아, 제가요?
어, 그 전에 이렇게 보-, 이렇게 살아온 걸 보니까 언니 가게를 하면 손님이 없는 사주예요, 원래는.
네네.
근데 앞으로, 예, 예.
제가 제 거라면요?
근데 앞으로는 조금 낫다 그래도 뭐 언니 사주에 물이 없으니까 물 장사를 하라든지 뭘 하라 그랬는데 내가 봤을 때는 언니가 좀 끼가 많으니까 사람 상대를 하는 거를 하셔도 좋고 나쁠 것 같지는 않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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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언니가 뭔가를 할 거를 그냥 시작하면 안 되고 언니가 생각한 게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엄마들이 저희 나이 여자들이 좀 조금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 호프집 정도를 제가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음.
크지는 않게 하고 그냥 근데 그 좀 <laughs> 저랑 안 맞을까요, 선생님?
안 맞지는 않는데 엄마 그 지금 엄마가 지금 나이가 몇 살이에요?
제가 지금 신축생 육십, 육십일 년생이에요.
아, 그럼 소띠.
네네.
아, 이래서 내년에 뭔가를 하지 말라 그러는구나. 내년에 묶는 삼재가 언니가 문서운이 많지 않고 좋지 않으니까 그래서 뭔가를 시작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난 지금 언니 모를 때 다 얘기를 해준 거라.
아, 그럼,
나이를 모를 때 얘기해 준 거잖아.
네.
근데 예, 언니가 나 같은 언니가 지금 끼는 많다 하지만 술장사보다는 차라리 언니 나이에 뭔가를 하려고 맘먹는다면 그냥 커피숍 같은 걸 배워서 커피 내리는 걸 배워갖고 조그맣게 해서 그냥 남의 집 가서 월급 받느니 그냥 하는 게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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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언니 이 호프집보다 이 노래방보다 이 호프집이 더 힘들어요. 언니는. 언니 사지.
그렇죠. 그건 알아요.
응, 응,
알면서도 제가 그 고생의 구렁텅이로 들어가려고 하는 거는 더 이상 이제는 물러설 데가 없고, 제가 또 남의 집 살이하기에 또 나이도 많고, 그래서 그냥 내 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응, 응, 응. 어. 그럼 뭐 닭 튀기고 어, 닭 튀기고 이런 것도 다 하려고요?
아니, 그런 건 안 할 거예요, 선생님.
<laughs> 그럼 말은 안주하고 그냥 안주 정도만.
아, 예, 제가 뭐 골뱅이 같은 거 잘 붙이고, 그런 또 이런 거 저- 저런 거 하니까 많이는 못하고, 그냥 제 단골 잡는 거죠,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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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남들보다 좀 덜, 좀 덜 비싸게 하면서, 뭐 서비스 잘 주고 그래서 저는 또 그런 거는 잘 하거든요. 워낙 서비스 정신.
원래는 그런 걸 잘하고 남을 퍼주고 살아야 되는 사주기 때문에 그렇고, 어떻게든간 내년에 조언을 잘 받아서 잘 하세요.
네, 네.
예. 나는 내년에 뭐를 차리라고 하고 싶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선생님은 제가 언제쯤 후년에 하는 게 좋다고요?
나는 왜 그러냐면 이 삼재에 잘못하면 돈을 까먹어야 되는데 내년에 올해 운이 더 좋고 내년 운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시작하려면 올 가을에 시작해놓고 내년에는 그냥 무던히 나가는 게 좋은데, 내년에 내 앞으로 뭔가를 얻고 문서 잡는 거는 별로 많지 않다는 얘기예요.
네. 예, 예. 아, 그럼 만약에 그러면 뭐 이렇게 저기 올 뭐 늦게라도 십이월 달이라도 뭔가 올해 안에 뭔가를 할 수 있으면 차라리 낫다고요.
뭔가를 올해, 응, 올해 안에 가을에 올해 안에 뭔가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얘기예요.
아, 그게요?
예.
아, 그렇구나. 그렇,
그러니까 언니가 어떻게든 잘 조언을 받아서 그렇게 해서 하세요.
네네.
왜 그러냐면 제가 뭐 언니를 지금 이렇게 전화로 보는 사람이라 뭐 다 볼 수는 없잖아요.
그쵸.
어, 근데 이제 내가 언니 사는 거 앞으로 할 거를 내가 지금 보여서 얘기를 드리는데, 이게 힘들게 벌은 돈을 언니가 괜히 장사한다 그랬다가 까먹으면 이 술 장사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네, 네. 그렇, 그렇죠.
언니가 골뱅이를 묻히고 뭘 잘한다 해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이게.
그렇죠. 운이 좀 맞아줘야지.
<laughs> 그러니까 나는 내년에 언니 운이 많지 않게 보이니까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니까, 또 언니 또 내년에 뭐 달에 운이 좋은 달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내년에 잘 상담하시고 잘해서 하세요.
네네. 네네. 네네.
왜 그러냐면 지금 언니가 돈을 까먹으면 다시 벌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선생님.
음, 음, 그러니까 그래도 젊게 사시, 예, 젊게 사시고 활달하게 사셔서 주름살은 없고 얼굴에 근심, 근심은 속으로 있어도 얼굴에 근심이 없어 보여서 그래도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는 사람이라 괜찮기는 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많은 사람이 도와는 줄 거예요. 뭔 장사를 하면은.
네?
이, 내가 뭔 장사를 하면 이 사람 주변 사람들이 도와는 줄 거라고요.
네. 아, 그래요?
어, 언니가 인기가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아, 예, 좀 인기는 있는 것 같아요. 인덕은 없는데, <laughs> 인덕은 없는데 인기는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간에 내년에 잘 보시고 그러고 하, 시작하세요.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끝나고 나면 선생님 그, 그 저기, 저 전화번호 좀 문자로 좀, 나, 좀 남겨주시면 안 될까요?
저기 어, 냉기 드린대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아, 이렇게 뭐 늦은 시간까지 봐주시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저희가 늦게 신청을 한 거죠.
아, 아, 예, 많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선생님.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네.